복숭아는 건강에 여러 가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과일로 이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또한 복숭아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의 조합에 대해서도 소개하겠습니다. 복숭아의 주요 효능. 항산화 작용. 복숭아는 비타민씨와 폴리페놀, 특히 카테킨 등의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폴리페놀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하며 염증을 줄여주고 면역 체계를 강화시킵니다. 소화 촉진과 장 건강. 복숭아에 함유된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촉진하여 소화를 도와주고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복숭아는 프락토올리고당 같은 천연 프리바이오틱스를 함유하고 있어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시켜 장 건강을 향상시킵니다. 피부 건강 개선. 비타민씨는 콜라겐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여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주름과 같은 노화 징후를 줄여줍니다. 또한 복숭아에는 베타카로틴이 들어있어 피부를 보호하고 건강한 광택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심혈관 건강. 복숭아는 칼륨이 풍부하여 혈압을 낮추고 나트륨 배출을 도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 복숭아에 포함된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여 심장 건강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해독 작용. 복숭아는 간 기능을 지원하여 몸에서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로 인해 간 건강이 개선되고 전반적인 체내 해독 과정이 촉진됩니다. 또한 복숭아는 이뇨 작용을 촉진해 신장을 통해 체내에 불필요한 물질을 배출하는 데 기여합니다. 복숭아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조합. 요거트와 복숭아. 요거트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여 장내 유익균의 활동을 촉진시킵니다. 복숭아와 함께 먹으면 소화가 잘 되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 요거트의 크리미한 질감과 복숭아의 달콤한 맛이 조화를 이루어 맛도 일품입니다. 견과류와 복숭아. 아몬드, 호두, 캐슈넛과 같은 견과류는 불포화 지방산과 단백질, 비타민 E가 풍부해 복숭아와 함께 먹으면 영양적으로 균형 잡힌 식사가 됩니다. 특히 견과류의 지방은 복숭아에 포함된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돕습니다. 시금치와 복숭아. 시금치는 철분이 풍부한 채소로 복숭아의 비타민씨와 함께 섭취하면 철분 흡수가 증가하여 빈혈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시금치의 약간의 쓴맛과 복숭아의 달콤한 맛이 조화를 이루며 샐러드로 활용하면 영양가 높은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닭가슴살과 복숭아. 닭가슴살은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복숭아의 비타민과 함께 섭취하면 근육 생성과 회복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복숭아를 닭가슴살과 함께 그릴에 구워 샐러드에 넣거나 닭가슴살 샌드위치에 넣으면 맛있고 건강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오트밀과 복숭아. 오트밀은 식이섬유가 풍부해 복숭아와 함께 아침 식사로 먹으면 혈당을 안정시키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는 데 좋습니다. 따뜻한 오트밀 위에 신선한 복숭아 슬라이스를 올리면 식감이 좋고 자연스러운 단맛이 더해져 맛있고 건강한 아침 식사가 됩니다. 녹차와 복숭아. 복숭아와 녹차는 항산화 효과가 높은 음식 조합입니다. 녹차에 함유된 카테킨과 복숭아의 비타민씨는 강력한 항산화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녹차에 복숭아 슬라이스를 넣어 차갑게 마시면 더운 날씨에 상쾌한 음료로 즐길 수 있습니다. 복숭아를 활용한 다양한 레시피. 복숭아 샐러드. 시금치, 견과류, 닭가슴살, 페타치즈와 함께 복숭아 슬라이스를 넣어 건강한 샐러드를 만들어 보세요. 발사믹 비네거와 올리브 오일을 드레싱으로 사용하면 맛이 더해집니다. 복숭아 스무디. 복숭아, 바나나, 요거트, 그리고 약간의 꿀을 블렌더에 넣고 갈아 건강한 스무디를 만드세요. 아침 식사 대용이나 운동 후 간식으로 좋습니다. 복숭아 그릴반으로 자른 복숭아에 올리브오일을 바르고 그릴에 구워서 디저트로 즐기세요. 구운 복숭아 위에 약간의 꿀과 시나몬을 뿌리면 맛이 더욱 풍부해집니다. 복숭아는 그 자체로도 훌륭한 간식이지만 다양한 음식과 함께 섭취할 때 그 효능이 더욱 배가 됩니다. 이러한 조합들을 통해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맛있고 영양가 높은 식사를 즐기시기 바랍니다.